팔월 십사일 저먼더 경애. 친절한 마음가짐의 원리. 타인에 대한 존경은 처세법의 제일 조건이다. 앙리 프레데릭 아미엘. 흔한 인상이라 그런지 사람들은 나에게 말을 참 잘 겁니다. 엄마, 눈에 힘을 주고 걸어봐. 말을 걸면 눈에서 레이저를 발사해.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에게 일일이 답을 하는 엄마가 딸은 답답한가 봅니다. 지금도 길을 묻거나 곤란한 상황에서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도움을 주곤 합니다. 나도 나이가 들 것이고 지금처럼 혼자서 척척 다 해낼 수 없는 나이가 될 것입니다. 당신이 우연히 주었던 도움들이 살만한 세상을 만듭니다. 받은 도움을 세상에 돌려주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시작일 수 있답니다. 오늘의 한마디, 나에게는 멋진 사랑이 있습니다.